그리고 지금 유일하게 우시아를 들고 있는 캐릭터이긴 하죠. 근데 사실 이게 우시아가 비경에 들어온다는 확정도 없고, 그죠? 안 들어온다는 얘기도 뭐 했다고 그러니까 야란 이 스킬로도 몬모리를 이쁘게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과 동일 수준의 몬모리입니다. 야란 이 스킬이 그냥 조금 튕겨서 넉백으로 모이는구나 정도에서 끝나잖아. 그 이상이 없어 야란은. 그게 몬모리 된다고 보기 어렵지. 그거 가지고 똑같아. 얘도 보여줄게 그냥. 아 이거 안 모여. 이거 되긴 되는데 이거 가지고 우리가 전투에 적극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을까? 글쎄요.
좀 쉬어.
애들 모인 상태에서 한번 써볼게요. 뭐였죠?
여기 있어.
뒤에 아주 짧게 <laughs> 이게 슬로모션 봐야 되는데 모이는 게 있어. 없진 않단 말이야. 있긴 있어. 이게 몬스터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누구는 잘 통하고 누구는 안 통하고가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추추한테는 좀 잘 통한다 느꼈던 이유가 그 경직치의 메커니즘이 있기 때문이야. 수치화된 걸 본 적 없죠, 여러분들. 이미 수치화된 게 있습니다.
잔재줄 뿐이야.
끌려오죠? 짧은 순간 확 끌어당깁니다. 근데 저게 경직치가 높을수록 잘 안 땡겨 들어오겠죠. 어, 초기에 경직치가 존나게 높았던 노붓입니다. 얘들이 벤티 몬모리에 끌려오지 않고요. 카즈하 몬모리에 끌려오지 않아요. 그게 경직치 수치를 너무 높게 잡아둔 이유 때문이에요. 몬스터별로 경직치가 다르다는 걸 이때 경험이 있는 분들은 알아. 아, 이게 몬스터별로 다 경직치가 다르구나.
자, 다 치로시 슈퍼 육성불비 안전거리 확보.
꿈쩍도 안 한다? 이 리넷에 이끌어당기는 요 바람 소용돌이는 수치가 낮게 설정되어 있어. 근데 소형몹들은 확실히 끌어주는 건 맞아. 설탕보다 몬모리 성능이 떨어진다 보시면 되고요. 벤티보다 떨어지는 건 당연한 것이고요. 카즈하가 이 스킬 마지막에 남겨두었던, 착지하고 남겨두었던 것보다 떨어져요. 그리고 청록활보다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
나와라, 도끼 배짱!
빰빠밤빠밤. 그래도 얘는 지속시간이 길잖아. 얘도 뭐 거의 도찐 개찐이긴 한데 그래도 지속시간은 제가 더 길어. 그리고 쟤도 경직치가 낮아. 수계 사냥개 보면 경직치가 좀 잡혀있는 캐릭터들이거든. 리넷이 요거를 몬모리 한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봐요. 캐릭 설계 자체가 원소 스킬이 야란, 준 야란이라 그래야 되나? 야란 보여줄게. 야란이 조금 더 빠르고 두 배까지는 아니고 조금 느리죠. 조금. 야란 안 뽑고 요거 한 마리 있어도 공짜로 주잖아. 근데 월드 탐험에 활용할 수 있는 캐릭터죠, 기본적으로. 봐봐. 얘한테 있는데 옮겨가죠.
그리고 이 찌를 때 모션이 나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적한테 빠르게 찌르고 들어간다는 게 사실 우리가 대시를 덜 쓰게 만드는 거거든. 자체적으로 체력 소모하는 게 있습니다. 보시면 이 체력 소모가 현재 체력이 육 퍼센트랑 명중 치유량 이십오 퍼센트 있죠. 이 명중 치유량 이십오 퍼센트 어디서 많이 보던 숫자 아니에요, 여러분들? 원소 전투 스킬 발동 시 공격력이 십이 퍼센트 증가하고 지속시간 십오 초 동안 체력 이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생명의 계약을 부여한다. 야, 저거 이십오 퍼센트 너무 깔맞춤 아니냐? 뭐야, 이거 왜 딱 맞지? 그러면은 이 스킬 쓰자말자 생명의 계약을 바로 터트리면서 피날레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이거보다 더 좋은 무기는 많을 겁니다. 왜냐면은 뒤에 주는 수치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확실하게. 근데 <laughs> 이거 너무 깔맞춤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사가 좋은 이유가 야란도 횟수가 늘어나게 되면 쿨 타임도 일찍 돌기 시작하죠. 그 차징해서 달리고 있는 동안도 쿨 타임이 돌기 시작하는 장점도 생겨.
여기 있어. 나와라, 오! 눈 크게 뜨고 잘 봐. 이쪽이다. 심해 가호.
보이시나요? 지금 물로 전환돼가지고 물 색깔로 보일 건데 별자리 더 뚫으면 많이 날아갑니다. 리본탄이 두 개 안 날아갔었죠, 제 거는요. 그 리본탄 날아가는 개수 늘어나는 게 역시 이제 아이씨디에서 이점을 만들어주고요. 여기에 데미지도 있고요. 여기 원소 스킬이 원충도 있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나는 어그로라 생각하거든. 코코미가 경직 저항이 없어, 코브카피 쓸 때. 물론 북두가 잠깐이나마 보호막을 주니까는 경직 저항에서 이점이 있으니까는 그걸 본다 할 수 있지만은 이게 한두 대 맞으면 깨져버리면 다시 그 다음부터는 코코미가 회피를 해야 되거든. 이제 그런 상황을 적게 만들어준 역할을 해. 어그로를 끌어주잖아. 그래서 원소 전환해서 거기서 리본탄 날아가는 걸로 뭐 아이씨디 이점을 좀 만들고 쿨 타임도 예쁘게 맞출 수 있도록 지가 여유가 좀 있죠. 그 다음에 요거는 리넷의 특성을 다 받으려 그러면 원소를 최대한 안 겹치게 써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 그냥 쓰면 돼. 그런 거에 집착하지 말고 쓰면 돼. 퍼센테이지 봐봐봐. 만약에 이제 요 수치가 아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됐으면 오 맞지 그치 이게 무조건 원소를 다양하게 써야지 라고 했겠지만 이십 퍼센트야. 네 개 다 받아야 이십 퍼센트야. 단기별로 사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 그렇게 원소 개수를 고집할 필요가 있는가? 굳이? 그래서 그렇게만 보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볼 때. 그 다음에 완벽구비. 깜짝 고양이 모자의 원소 전환을 일으킨 후에 리넷이 주는 원소 폭발의 피해가 십오 퍼센트 증가한다. 이 딜이 좀 나옵니다. 보시면 딜이 좀 나와요. 그 다음에 별자리 육. 나는 솔직히 별자리 육이 탐나. 바람원소 인챈트인데 육 초간이죠. 이거 비슷한 거 우리 어디서 봤었죠? 이 얘네들 왜 반대로 가는지 모르겠다. 카즈하가 딱 그렇거든. 원소 스킬 치고 평타 치다가 궁 쓰고 평타 치다가 원소 스킬 치고 평타 쳐. 근데 리넷이 육을 뚫게 되면은 그게 가능해져. 게다가 바람원소 피해 보너스도 주죠. 그래서 요걸 뚫고 확산 온필드, 뭐 설탕 헤이조 동일하게 가집니다. 사용감은 카자 쪽이다. 아니 그거 당연히 그렇겠지. 카자 육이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던 온필드 장난감 구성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늑대님 계정인데 반함결록을 준 계정이죠. 팔십일에 백팔십사죠. 백사십칠이고요 원충. 어, 뭐 여튼 요렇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바람원소 피해 보너스에다가 반함결록은 일 재련만 들어가 있고요. 청로 사 세트.
나와라 우주! 광풍의 기여! 감히 날 공... 어? 조명 부탁해.
아 근데 너무 리치가 짧다.
아묘의 환상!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쟁 진리는 돌고 도는 법! 잠자줄 뿐이야. 왜? 이쪽을 봐. 서프라이즈. 두고 보자! 탄재의 이름은
에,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면 그래도. 이게 어떻게 보면 될 것 같냐면 리니한테 채우지 못했던 허기를 <laughs> 그 허기를 채우시면 될 것 같아요. 갖고 놀만한데 이 정도면은 그러니까 진짜 헤이조 설탕 걔네들이랑 라인이 똑같다 보면 되겠다. 근데 바람 캐릭은 매번 나오면 맨날 이럴 것 같은데 바람 캐릭이 평타를 친다 하면은 전부 다 저렇게 될 것 같아. 애초에 방랑자도 저런 성격이잖아. 이제 파루잔 빼고 이런 거 넣으면.
나와라 우주! 마술쇼 시작. 이게 태산을 따라는
근데 이게 어그로 끄는 게
여기 있어.
리넷의 본인 스스로가 리치가 짧기 때문에 본인이 짧은 리치 때문에 생기는 이제 불편함이 확실하게 있습니다. 지가 리치가 짧아서. 지금 클리어 타임이 대충 팔, 일 분 삼십 초 넘어갔죠. 이 조합의 근본이 설탕이거든. 보면 알아. 왜 근본이라고 얘기하는지.
바람견이
어, 왜 근본이라고 얘기하는지 알겠지?
나와라 우주!
달라 그냥.
칠흑의 날개요. 자, 흑청력 테스트. 아묘의
리넷이 쓸 수 있는 정도인 거지. 설탕이 내가 설명 다 해줬잖아. 왜 설탕이 좀 더 이점이 있고 근본 조합인지 다 설명해줬죠. 저 조합은 원래 설탕 거야. 이 조합은 설탕이 더 중요하죠. 설탕이 뭐 때문에 중요한 거야? 일단 원거리에서 지속적으로 쉬지 않고 때리는 거. 이 조합의 특징은 확산을 계속 유지해주면서 쉬지 않고 때려줘야 돼요. 계속 시너지가 나오고 순환율이 돌아가는 조합인데 리넷은 근접이야. 경직 문제가 있습니다. 설탕은 E 스킬이랑 Q 스킬이 경직치가 겁나 높습니다. 아마 이게 나중에 설탕이 계속 쓰이게 만들어준 요소를 만들어줄 거예요. 경직치가 중요해지는 시점도 올 거라 봐요. 그거를 내가 어디서 봤냐면 프뉴마, 우시아 쪽에서 봤어. 비경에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는 저도 모릅니다. 다만 프뉴마 우시아의 컨셉이 뭐냐면은 부딪혀주게 되면은 이게 중립이 되면서 사라지잖아. 힘이 상쇄되는데 그러면 적들이 긴 시간 동안 쓰러져 있고 또 추가적으로 공격이 매섭던 게 온순해집니다. 적의 공격이 온순해져요. 그러니까 지금 안 들어오는 건지 영원히 안 들어오는 건지도 모르겠다. 이 경직치가 근본이야 원래. 설탕의 E 스킬의 높은 경직치와 설탕의 Q 스킬의 높은 경직치로 적을 얌전하게 만들 수 있는 이 경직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역시 나는 이게 리넷이 들어가도 되긴 하는데 이 자리는 역시 설탕이라고 봐요. 그냥 얘기 안 할게요. 이거는 알잖아 다들. 그냥 세고 좋은데 뭘. 뭐 하여튼 리넷은 저는 지금 현재 저렇게 생각합니다.
즉시 성급 열어! 두려움에 떨어라.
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들.
마술쇼 시작. 여기 있어. 심판한다. 처단한다.
미안, 이건 어때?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고화 신비. 서프라이즈. 조명 부탁해. 처단한다.
야, 빙결도 나름 괜찮죠? 그러면 결국에 리넷의 몸머리의 문제는 그 끌어당기는 수준과 범위와 이런 것들보다는 확실하게 그 수치의 문제가 있는 거네.
내가 마술쇼 시작.
플레 쓸 거면 성용을 리니 거.
여기 있어.
질이 똑바로 안 보이는데? 음, 실전성 떨어진다. 이게 뭔 말이냐면 지리가 이렇게 퍼져 있어. 그러면 몬스터 여기 서 있어. 리니가 이렇게 긁어. 여기만 쏙 모아줘. 끝나. 이게 너무 범위가 작아. 범위가 작은 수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매우 작음이에요. 지속시간 매우 짧음, 경직치, 그 끌어당기는 힘 얘기하는 거죠. 작음 아닙니다. 매우 작음입니다.
방해하지 마. 이깟 상처 따위! 뜨끈뜨끈한 사부의 창수를 감상. 이쪽을 봐. 총 공격을 말이 안 통하면
가모한테 어그로가 들어오는지만 좀 따지고 보면 되니까.
접촉 금지. 얼음과 서리가 되어. 좋아.
야, 씨, 어그로 성능은 확실한데? 어, 어그로는 괜찮다. 아, 리넷은 그러면 어그로, 어그로꾼이네. 원래 이제 소환물 같은 경우는 파괴 특징을 넣어두는데 이거는 그런 메커니즘 아니죠. 애초에 체력 계승도 없으니까. 이 지속시간 내내 어그로를 끌어주는 용도인 거지. 가모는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가무가 우리가 융해 가무가 엄청 세다고 해도 잘 안 쓰게 된 원인이 보호막을 생성하면은 적이랑 거의 뽀뽀하듯이 붙어가지고 조준샷 쏴야 되거든. 이게 리넷으로 변경되면은 리넷의 깜꼬마한테 어그로 끌려 있으니까 거리를 좀 둘 수 있네. 그리고 이제 얘가 해주는 불확산도 있잖아. 나이다 원맛뻥에 어그로 확산 내성각에 원거리에서 패면, 아, 그 향릉 빼자고 하면 향릉 빼야겠다.
너와 공유할 유리처럼 흩날려라.
아씨,
저 공격을 시작! 이쪽을 봐.
두 번
앉아줄. 유리처럼 흩날려라.
조금만 더 길었으면 좋겠는데.
조명 부탁해. 여기 있어. 앉아줘. 접촉 금지. 얼음과 서리가 되어.
오, 어그로는 진짜 괜찮은 것 같다.
서프라이즈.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박수 부탁해. 재주 좀 부려볼까?
아, 여기 이집 리니는 진짜 확실히 세긴 세네.
저기 있어. 힉, 헛, 이쪽을 봐.
이렇게 해야?
박수 부탁해. 재주 좀 부려볼까?
아, 어그로는 확실하네. 아, 폰타인 유비용 청록 캐릭터? 어, 그렇게 봐도 되겠다.
확실히 간만에 보는 맛 쓰는 맛 있는 성능형 장난감 키읔.
저게 그냥 한 줄 평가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도.